내 원더랜드에 온 걸 환영해!
이제 시작이고.
호호. 아, 항상 그랬던 것처럼 또다시 진부한 영웅의 여정을 진행하려 하겠지. 이번엔 아니야. 이제 주도권은 내게 있거든.
어, 반지 슬롯.
두 마리 어딨어? 아, 여기.
페이트메이커는 패배했다. 확고했던 신념은 부서졌다.
반지가 없.
하지만 이 폐허 속에서도 굳건히 선 진실이 하나 있으니 악의 세력을 반드시 막아야만 한다는 것이다.
어, 그래. 그러니까 어, 어, 엄청 큰 소리가 들려옵니다.
이런 제기랄! 어쩌지? 부두 너머에서 오고 있네! 페이트메이커여, 그대의 일은 끝나지 않은 것 같군.
딱 여기까지.
이런,
어,
음.
피어라미드가 깨어났네.
꺼?
아니, 여, 여, 딱 여기까지만 하고.
피어라미드가 뭔지 말씀해 주시죠.
바다 너머에 용의 군주가 머무는 어둠의 성체가 있네. 영혼의 검을 얻은 그는 원더랜드의 모든 생물에게서 영혼 에너지를 흡수하겠지. 여왕 없이는 우린 파멸할 운명일세.
저기 기사작위는 예정대로 주는 건지 물어봐요.
그래, 모두가 슬퍼하고 있잖아.
어, 슬픈 건 알겠지만 난 기사작위를 받아야겠어요.
지금 여쭙긴 그렇긴 하나 그래도 기사작위는 주는 거죠?
기사 작위를 내릴 수 있는 건 여왕님뿐일세. 하지만 이룬 업적과 앞으로 갈 길을 감안하면 자격은 충분하네. 무릎을 꿇게, 페이트메이커. 무릎이 아프면 쭈그려 앉게. <clears throat> 브라이트 후프의 섭정 수비대장의 이름으로 명한다. 그대를 왕국의 종자로 임명한다.
종자요? 그건 좀 개똥 같네요.
아, 별건 아니지만 도움은 되겠지. 그대는 원더랜드를 지키기 위한 새 퀘스트에 나서야 하네. 피어라미드에 가서 영혼의 검을 되찾고 여왕의 복수를 해주게. 배가 필요하면 도크마스터와 이야기하게. 우리가 가진 자원은 전부 자네가 쓰게, 페이트메이커.
아, 늘어지는군. 어, 맙소사.
아, 반갑군, 왕국의 종자요.
안녕하십니까. 배를 징발하려고 합니다. 멀쩡한 게 남았다면요.
바로 건조를 시작하도록 하지. 여기 부두에서 새 배를 만들도록 해.
몰라서!
몰라서라고! 좁아서 미치겠네.
이토록 아름다운 배를 태어나서 본 적이 없어.
망했는데요.
헛소리! 이 배를 발사그나호로 명명하노라.
어, 잠깐. 출항하기 전에 음유 시인의 축복을 받아야 해. 그렇지 않으면 바다를 얽매는 드릴이 널 끌고 내려가서 수장시킬 거야.
뭐라고? 출항 준비가 거의 끝났는데 바다의 저주 따위는 아무래도 좋다고.
어쩔 수 없어요. 규칙을 따르던가 아니면 저주를 받아 익사해야 해요.
정직원 음유 시인이 있었는데 침공 때 사라져버렸지.
음유 시인의 죽음은 참으로 슬픕니다. 누가 그들의 노래를 부르겠습니까?
뭐? 아니, 녀석은 해골과 눈이 맞아서 튀었어. 배를 축성해줄 다른 사람이 있지만 반쪽짜리 음유 시인이야. 그래도 바다를 건너려면 녀석이 유일한 희망이지. 그 반쪽짜리 음유 시인은 위프와일드 댕크니스로 향했어. 거기서 돌아온 자는 많지 않아. 녀석을 찾아. 아직 살아있다면 말이지.
오, 위프 와일드는 위험한 것 같네요.
발사그나호는 저주 따위에 떨지 않아. 출항이다!
뭐, 저주받아 침몰할 일만 남았네요.
발사그나호가 출항합니다. 당신은 바람을 등에 업은 채 운명을 향해 나아가 이렇게 항해가 아니 정말
음유 시인의 축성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말할 필요도 없지.
아, 좋아. 이번에는 멍청한 음유 시인을 찾겠지만 다음에는 진짜 퀘스트를 받아서 세상을 구할 거야.
그동안 나는 고블린을 시켜서 당신네 배를 항구 바닥에서 인양해야겠군.
마력이 느껴집니다.
리프 와일드가 당신을 삼킵니다. 좋아, 분위기 한번 볼까? 다들 기분 어때?
좋아요. 밸런타인 때문에 다이아몬드 전리품 여왕이 안 죽었다면 더 좋을 텐데.
아, 와, 그게 왜 내 잘못인데? 그리고 무슨 상관이야? 이름도 제대로 기억 못하면서.
노래하는 야만전사. 폭발은 이천 퍼센트! 호그입니다! 네, 지금 바쁜 모양이야.
빠르게 자꾸 한 판.
저 부활을 시대!
전 왕국의 종자로서 복수라는 고귀한 퀘스트를 수행 중입니다. 말하고 보니 좀 이상하지만 전 바다를 건너야 합니다.
내가 이 세상에서 마음에 들어하는 두 가지가 있어. 근사한 퀘스트와 웅장한 폭발이지. 그리고 내 기저에 깔린 문화적 편견과 상관없이 살아있는 모든 존재를 존중하는 거야. 세 가지로군. 내 마법 류트가 고장난 이후로 제대로 하는 게 없다.
류트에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나도 몰라. 마법의 숲에서 나는 나무로 만들었으니까 당연히 마법의 류트겠지. 내가 펀치파도 요정과 근육 뽐내기 대결을 벌여 얻은 물건이야.
그게 어, 류트를 휘두르는 대신에 악기처럼 연주했다면 어땠을까 싶습니다.
끝내주는 아이디어야. 역시 영웅은 뭔가 다르군. 뮤트 솔로! 이 빌어먹을 수정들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사악해. 숲의 영혼 에너지를 흡수하고 있어.
그리고는 내게 보내지. 즉, 난 이런 일도 할 수 있다는 거야. <clears throat> 갑자기 무수히 많은 해골들이 방심하고 숲의 멍청이들을 공격한다.
하고 있다. 근사한 무기와 주문으로 파괴해. 야, 류트! 네가 수정을 파괴하니까 류트가 요동치기 시작했어. 마법이 돌아온다. 이런 느낌이 온다. 계속해. 앞쪽에 가시가 하나 더 있어. 조져버려.
그래서 용의 군주가 수정가시로 숲의 마법을 흡수한다고?
봤어요? 아주 좋은 생각이에요. 우리가 직접 마법 절도 사업을 꾸려보는 건 어때요?
어, 그건 나쁜 짓이니까.
고아들에게 마법 요강을 주는 데 쓰면 나쁜 짓이 아니죠. 하! 지금 멍청해 보이는 거 알아요?
마법 류트 솔로 제이 악장.
해골 군대가 나타나 베이스 메이커의 찢어버리려고 한다.
해내고 있어. 우리가 마법을 구하고 있다고. 영웅, 질문 하나, 딱 하나만 하지. 폭발을 원해?
어, 아, 아마도요?
그럴 줄 알았어. 만나서 다행이야, 영웅. 다칼 뒤로 숲의 심장부가 펼쳐져 있어. 내 폭발 리프로 길을 열어줄게. 참고로 이게 내 유일한 공격 수단이고 하루에 한 번만 쓸 수 있다. 난 음유시인이라 내 주문의 위력은 주변 분위기에 엄청나게 비례해.
난 폭발이 좋아! 영광을 향해 나아가자! 내 류트의 마력이 넘쳐나서 마치 해파리를 껴안고 있는 기분이야. 자, 어서 숲의 심장부로 들어가야 해!
당신은 숲의 심장부에 다가섭니다. 보라, 끔찍한 모습을. 밴시입니다! 헤헤헤.
오, 밴시가 이렇게 빨리 나온다고? 조심해, 페이트. 난 반격을 노리고 있어.
오, 밴시의 울음이 멎었습니다. 잘했어.
인상적이고 밴시가 고레벨 캐릭터들을 발라버리는 걸 많이 봤거든. 이건 비밀인데 난 걔랑 썸 좀 탄 사이야. 하지만 걘 날 버리고 끝없는 광기의 소용돌이로 갔어. 뭐 걔야 잘 됐지. 소용돌이는 몸이 좋거든.
안 돼! 숲의 심장이 이미 오염됐어! 놈들, 감히 내 마법사 친구를 빼앗아가다니! 이제 리프는 절대 안 할 거야! 이봐, 거기 아무도 없어! 날 꺼내줘!
입이 막힌 듯한 목소리는 타락한 심장 앞 갇힌 수정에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날 여기서 꺼내! 비어 친구! 어, 이거지! 펀치파도 요정 살아났구나! 이 배드에스한 리프 연주 덕분이지. 넌 진짜 야만 시인이야. <laughs> 그리고 너, 널 알고 있어. 이리 와봐.
저를 아십니까?
뭐 실제로 만난 적은 없어. 하지만 난 펀치 파도 요정이야. 숲의 마력이 존재한 이래로 난 여길 줄곧 지켜왔어. 보통은 주먹으로 말이지. 영웅들을 워낙 많이 봐서 딱 보면 알 수 있거든.
마법 류트를 고칠 수 있습니까? 대축복이 필요한 물건입니다.
고칠 수 있냐고? 하! 류트의 원래 주인이 바로 나야. 잘 봐. 아주 아주 좋아.
좋군! 이제 내 류트가 힘을 다 되찾은 건가? 당연하지! 한번 튕겨봐! 뮤트! 리프를 너무해서 순간이동을 했잖아! 고마워, 펀치파도 요정! 영웅, 부두에서 보자고!
야만신 토그가 부두에서 당신을 기다립니다.